2025년 7월 12일입니다. 모스탄이라는 교순가 대사인가 하는 놈이 이재명은 청소년 시절 한 젊은 여성을 집단 성폭행하고 살해하는 사건으로 등 의혹 발언을 하고 부정선거 주장 등 그런 주장을 하는 놈이 7월 14일 입국한단다. 서울시가 강연으로 초청했다가 서울대로 바뀌어 강의한단다. 서울대 서울대 진짜 심각하다. 보수라는 정권은 끝없이 자신들의 카르텔을 강화하는 쪽으로 정책을 펴서 70년대 80년대 학생운동을 좌지우지하던 일류대학들을 보수라는 이름으로 카르텔을 만드는데 성공한 것 같다. 종교도 사법도 검찰도 사회 지배층의 카르텔이 너무나 단단해서 누가 대통령이 되어도 이런 집단 이기주의를 깰 수는 없는 것 같다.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서울대에서 강의를 하다니 마음이 너무 아프다. 이런 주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자유를 외친다. 자유 자유. 시민 즉 국민을 총칼로 죽이고 정권을 잡거나 권력을 사유화하려 하고 강화하며 독재를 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그리고 내란을 일으켜 국민에게 총을 쏘아서라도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려 한 윤석열은 공산독재 세력과는 거리가 먼 민주자유주의자라고 지들이 주장한다. 그리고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많은 국민이 지지하고 아직도 찍고 있다. 정권을 위해 국민을 반대하는 세력을 죽이면서 죽이려 하면서 정권을 유지하는 세력이 공산독재 세력인데 그런 놈들은 자신이 공산독재주의자라고 불려 질까봐 북한이나 중국을 무척 싫어한다. 자신들은 민주자유주의라고 하면서 오히려 민주당을 빨땡땡이라고 친북이라고 한다. 민주 세력들이라는 사람들은 국민을 죽이려 하는 자들을 통합 운운하며 조금씩 사회가 변화한다고 한다. 늘 그랬듯이 지지율을 들이밀며 지지율 이야기는 문재인 때 밑에 있는 각료들이나 문빠들이 정권의 비판을 막은 결과물이 윤석열이다. 지지율을 이야기하는 방송과 각료는 무척 조심해야 한다. 왜냐면 지금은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그냥 대통령이 늦게까지 일하는 모습뿐 아무것도 변한 게 없다. 이대로 선거해봐라. 그 지지율대로 나오나 답답들하다. 그놈들은 일류대학을 삼키고 종교를 삼키고 사법부를 삼키고 검찰을 삼키고 군대를 삼키고 이제는 근본부터 세뇌시키려고 늘봄학교를 만들었다. 그런데 이 정부는 통합 운운하며 같이 싸워준 박은정을 욕하고 보수에 기웃거리다 민주에 기웃거리는 인사들은 오히려 대우를 해주고 있다. 바라건대 최욱, 김어준, 임은정, 최진봉, 박은정, 최강욱 그리고 민주당을 위해 아무 조건 없이 헌신한 모든 분들과 청년들이랑 여성분들과 식사라도 하시길, 네 사람도 챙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규재나 조갑제와도 밥을 먹는데 못할 것 없지 않나요? 최욱은 유명인과는 밥을 안 먹는다고 하니 체포영장이라도 받아와서 꼭 식사하시길. 민주주의의 최욱 같은 사람은 얼마나 고마운 사람들인가.